땀은 체온이 올라가는 환경에 노출될 때 적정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분비되는 경우가 많지만 또 긴장을 하면 교감신경이라는 것이 활성화되면서 손발이나 겨드랑이에 땀이 나는 경우도 있죠. 그럼 걸그룹은 활동량도 많고 긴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땀이 많이 날 텐데 어떻게 안무 후에도 겨드랑이가 뽀송뽀송할까요? 일단 땀을 덜 나게 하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째는 드리클로 등의 땀 억제제를 바르는 것인데요. 이러한 약들은 땀을 실제로 억제하는 것은 아니고 일시적으로 땀 구멍을 막아놓는 것이기 때문에 바른 후에 시간이 오래 경과하면 겨드랑이가 가렵거나 접촉 피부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병원에 색소 치료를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러한 약 사용 후에 접촉 피부염으로 긁다가 결국 색소 침착이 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사용하기는 부담스럽죠. 두 번째는 겨드랑이 땀샘을 없애는 수술을 받는 건데요. 예전에 비해서 흉터가 훨씬 덜 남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흉터가 생길 가능성이 있고 또 수술 후에도 그로 인한 색소 침착도 흔한 편이기 때문에 그리 선호하는 방법은 아닐 겁니다. 세 번째가 보톡스인데요. 저도 여름에 가운을 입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치료하다 보면 겨드랑이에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매년 사월 정도가 되면 겨드랑이의 땀샘에 보톡스를 맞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정말 강추드리는 시술이기도 합니다. 일단 땀이 전혀 안 나는 건 아니지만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줄게 되고 또 땀이 나는 느낌은 들지만 실제로 만져보면 아주 뽀송뽀송해요. 또 겨드랑이는 보톡스로 인한 부작용도 거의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주사 맞는 시간 약 오 분 정도만 참으면 약 육 개월 정도는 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는 연예인분들에게 보톡스를 많이 권하고 있고 아마 만나보지 못한 걸그룹 멤버들도 이 방법을 이용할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연예인들의 겨드랑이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올 여름 걸그룹이나 연예인처럼 뽀송뽀송한 겨드랑이를 갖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열심히 관리하셔야겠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예쁜 피부 만드는 김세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